사도행전 7장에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데반이 원색적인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게 모든 유대인들이 이를 갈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돌을 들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스데반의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시대적인 전도자 바울이 돌아오게 되고요, 세계 선교하는 안디옥 교회가 시작됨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 운동, 복음 운동, 전도 운동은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다라는 사실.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 237 나라를 품는 세 가지 뜰, 후대를 세우는 금토일 시대, 시대를 치유하는 묵상운동의 응답 속에 제12회 하나 선교대회를 개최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지는 역사의 흐름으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런 가운데 올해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과 다민족 제자들 TCK를 부르셔서 성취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준비된 세계 전환점의 시간표를 맞게 하셨습니다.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하여 흩어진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새로운 선교의 문을 여셨듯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들은 세계 복음화로 가기 위한 응답의 전환점임을 보게 됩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교회를 부르시고 후대들에게 가장 중요한 선교의 언약을 전달하는 축제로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하나님이 여시는 새로운 선교의 시간표를 확인하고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향한 복음의 절대 망대를 세워가는 주역들로 쓰임 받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후대들이 영원히 선교할 수 있는 시스템, 훗날에 기억될 전도와 선교의 대표적인 교회, 그 응답 속에 우리가 있음을 확인하는 가장 값진 대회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